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함수의 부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택 미적으로 넘어오게 되면 미분 같은 경우도 지수함수, 로그함수, 또 뭐 유리, 무리 뭐 이런 형식의 꼴의 미분을 배웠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적분도 똑같이 여기서 이어서 나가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리함수나 무리함수로 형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 지수로 전부 다 숫자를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를 갖다가 지수가 실수일 때 만약에 x의 2분의 1제곱이라고 하면은 요건 무리함수가 될 거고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고 하면은 유리함수가 될 거고요. 그래서 유리함수와 무리함수는 이와 같은 꼴의 부정적분으로 똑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ln integral을 했을 때 만약에 x의 뭐 n제곱이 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걸 우리가 미분해서 했을 때는 x의 n제곱을 갖다가 미분을 하면 지수가 앞으로 계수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한 차수 깎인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 다음에 그럼 요거를 거꾸로 해주려고 하려면 여기 한 차수 깎이는 게 나중이었으니까 적분에서는 한 차수를 올리는 거 먼저 해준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x의 n제곱에서 한 차수를 먼저 올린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요 n 플러스 1과 똑같은 거를 그대로 분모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를 덧붙여서 이렇게 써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함수가 이게 뭐 분수꼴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음수꼴이 나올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경우가 나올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적분할 때는 대부분 여기 위에 있는 거를 밑에다가 그대로 붙여넣지 않아서 틀리는 경우가 정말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먼저 써준 다음에 이 이후 거를 정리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경우로 이렇게 쭉 해주면 되는데, 여기 n이 마이너스 1일 때 라고 하는 이 조건이 따로 붙은 이유는 뭐냐면 만약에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를 갖다가 적분을 하게 되려면 우리가 lnx를 갖다가 미분을 했을 때 x분의 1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x분의 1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적분을 하면 여기 있는 이 lnx라고 하는 로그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지수를 갖고 있으니까 여기서 한 차수 올리고 요거를 똑같은 걸 분모에다 써주면 되겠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분모에 0을 쓸 수가 없네. 또 0제곱이면 x에 대한 정보가 그냥 싸그리 날아가는 상수함수가 되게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마이너스 1인 경우에는 요와 같이 하지는 않고 우리가 lnx를 적분했을 때 x분의 1이 나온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lnx를 써주고 large c를 뒤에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 p 적분 함수인 x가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ln 안에 들어가는 거는 밑조건, 진수 조건에 대해서 항상 요 진수가 0보다 크도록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절대값 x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서 이렇게 요놈과 똑같은 거를 분모에다 붙인다. 이거를 꼭 해주세요. 요거를 정확하게 딱 이렇게 써줘야만 이게 나머지 거가 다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을 활용을 하면 유리함수꼴의 적분이라든가 아니면 무리함수꼴의 적분 이런 것도 전부 다 할 수가 있어요. 위에 거는 무리함수를 생각을 해보고 밑에 거는 대충 유리함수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차수 올리면 2분의 3에서 2를 더해주면은 2분의 5가 되고 요거와 똑같은 거를 분모에다가 그대로 써준 다음에 large C를 이렇게 붙이고 분모에 있는 요 분수는 분자로 넘어올 때 역수로 넘어오게 되니까 번분수꼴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하지 마요. 이거 분모에 있는 거는 분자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거를 나누기 분모 이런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나누기 얼마는 곱하기 역수로 바꿀 수 있다 라고 우리가 중학교 때 했었죠. 그래서 요거를 역수로 바꿔주면서 분자로 올리면 됩니다. 요거 뭐 분수 형식일 때는 이거에 분자분모 바꿔서 역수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가 한 번에 뭔가 공식을 새로 대입했을 때는 단 하나의 원칙에 의해서 그대로 적용시켜가지고 쓰는 게 이롭습니다. 뭐 한 줄 더 쓰는 거 이렇게 바쁘지 않아요. 근데 요걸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계산 실수를 이걸 미리 사전에 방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명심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1도 마찬가지로 한 차수 올리면 2분의 1, 그 다음에 분모에 똑같은 걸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걸치는 과정이 익숙해져야만 이렇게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기 전에는 절대 이렇게 한 번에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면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 함수의 부정적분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괄호 1번 예를 해보면 얘는 이게 분수꼴로 되어 있으니까 뭐를 갖다 분수 형식의 미분을 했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우리가 곱하기가 들어가 있는 형식의 미분은 치환적분이나 부분적분을 이용을 해가지고 따로 추가적으로 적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알 수 있는 방법은 적분에서는 하나, 하나, 4 전부 다 뽀개놓고 이런 형식으로 뽀개놓고 제각각 적분을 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x는 적분을 해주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똑같은 걸 분모에다 써주고 1은 그냥 x만 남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은 x의 마이너스 2제곱이 요거 있는 거를 지수 형식으로 바꾼 거니까 무리함수든 유리함수든 전부 지수 형식으로 바꿔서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차수 올리면 x의 마이너스 1제곱, 분모에 똑같은 걸 복사 붙여넣기 해주면 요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줄여주면 되겠죠. 여기 지수 형식은 적분할 때 잠깐 곁들이로 쓰고 그 다음에 요 지수 형식을 갖다가 풀어서 이 형식으로 정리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x-1제곱 이렇게 써도 틀린 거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아직 계산을 덜 했다라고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수 형식에 되어 있는 음수지수와 분수지수는 반드시 풀어서 이렇게 이와 같은 형식으로 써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다음 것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전체를 분리를 하면 되는데 요 분자가 루트 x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1과 같은 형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돼서 integral 루트 x 마이너스 1 dx로 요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루트 x는 x의 2분의 1제곱이니까 한 차수 올리고 분모에 똑같은 거를 갖다가 곱해준다. 그런 다음에 한번 정리해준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역수로 한다, 이거 제발 하지 마세요. 이거 처음에 요거랑 똑같은 거 분모에 붙인다. 이거를 이제 지수와 로그까지 확장을 해가지고도 전부 다 접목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적분은, 미분은 여기 있는 지수가 앞으로 떨어지면서 한 차수 깎고, 원래 사실 이 x라는 문자가 들어갔을 때 이 위에 있는 걸 지수라고 얘기하면 안 되긴 하지만 여기 있는 거는 뭐 다항식에 대한 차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지수와 차수를 다르게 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그 곁들이 설명이라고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 미분할 때는 지수를 앞으로 계수로 넘기고 한 차수 깎는다 였으면 적분을 그거를 반대로 해서 그 차수를 한 차수 올리고 요거와 똑같은 거를 분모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분은 계수로 떨어지고요. 분자 쪽이죠, 결국은. 미분은 계수로, 그 다음에 적분은 분모로 이렇게 넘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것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직 덜 풀었지? <laughs> 여기 있는 거는 지수 형식을 갖다가 풀어서 이렇게 루트 x에다가 x가 곱해져 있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적어줘야만 여러분들이 이걸 전부 다 풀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전개한 다음에 분자를 전개하면 이런 식으로 전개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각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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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라고 하는 분모를 뽀개주게 되면 요거는 x분의 루트 x가 나오고 여기는 x분의 1, 그 다음에 적분은 곱셈에 대한 형식이기 때문에 요와 같은 형식으로 앞에와 끝에 괄호를 붙여줘야만 됩니다. 그럼 이런 형식으로 이걸 해주게 되면 요 놈은 2에 그냥 계수 빼고 이 앞에 있는 것만 조절하면 얘는 루트 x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얘는 x의 마이너스 1제곱, 요와 같은 형식으로 전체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계수는 그냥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x의 한 차수 올려주고 분모에 똑같은 숫자를 집어넣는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인 경우에만 특이하게 ln 절대값 x라고 이렇게 써주시고 부정적분이니까 이렇게 large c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거 정리를 하면 분모에 있는 거는 곱하기 역수로 바뀌어서 올라올 수 있으니까 4, 그 다음에 루트 x ln 절대값 x 플러스 c라고 굉장히 간단하게 풀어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지수함수의 부정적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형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는 미분을 할 때 e의 x를 갖다가 미분을 하게 되면은 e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a의 x제곱을 미분을 하면은 얘는 a의 x제곱, 마치 e의 x제곱이랑 좀 비스무리한 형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걸 갖다가 오차를 보정해 줘야 되는데 요 오차는 미분할 때는 분자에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붙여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물론 이거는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닌 경우에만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겠지만, 그러면 이런 형식으로 생각을 해줄 수가 있으면 거꾸로 미분했을 때는 마치 이 lna가 분자에 붙었으면은 여기 있는 거는 적분을 했을 때는 lna를 분모에다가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뭐 2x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그래서 미분할 때는 분자에, 그 다음에 적분할 때는 분모에 lna가 붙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그 지수가 앞에 계수로 넘어오냐 아니면 분모로 넘어오냐 라고 하는 거에 대한 맥락이 완전히 똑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요 위에 있는 게 되게 희한한 함수가 들어가 있을 때는 요거를 갖다가 전부 다 풀어가지고 전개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안에 있는 걸 치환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조절하는 거는 이건 뒤에 가서 조금 이따 할 거니까, 요거는 2의 세제곱 x 세제곱, 아니, 2의 세제곱 2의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8의 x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적분한 걸로 똑같이 쓸 수가 있고요. 계수로 전부 다 뽑아놔 있으면 2의 x는 그냥 그대로 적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8의 x제곱은 얘를 그대로 쓴 다음에 ln8을 적분이니까 분모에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뒤에다가 large c를 붙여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여기 있는 거를 갖다 다시 정리해서 2의 x 플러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ln 8분의 8, 8의 x제곱 플러스 large c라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어? 그냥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항상 똑같이 붙겠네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laughs> 이게 살짝살짝 달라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뒤에 치환적분에 들어가게 되면 되게 좀 희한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계수가 들어갔을 때는 요거를 이 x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계수로 뽑아놔서, 계수는 미분을 하든 적분을 하든 어차피 x와 관련된 영향, 그 문자가 있는 항이라면 어차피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여기 그 이외의 것들은 전부 다 앞으로 몰아놓고 x와 관련된 것만 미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2의 2x 제곱을 갖다가 해결을 해주려고 하려면 요거는 2의 x제곱과 2를 합차 공식으로 전개를 시켜주면 되겠죠. 인수분해를 시켜주면 되겠죠. 약분 약분 돼서 여기서 남는 거는 integral 2의 x제곱 마이너스 1 dx 요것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2의 x제곱은 그대로 나오고 x는 여기다. 그 상수는 x로 이런 형식으로 변주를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곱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치환적분이나 부분적분으로 이렇게 뒤에 가서 얘기를 할 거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본적으로 할 거는 전부 다 전개를 해서 각자 따로 적분을 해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펼쳐놓고 지수 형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냥 그대로 쓴 다음에 ln 밑을 분모에, 적분은 분모에, 그 다음에 미분은 분자에 ln을 붙인다 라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아, 정말 쉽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3의 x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 3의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요 안에 있는 거를 곱셈 공식으로 적용해서 풀 수가 있는데, 여기서 3의 x의 전체 제곱은 3의 제곱의 x제곱으로 바꿀 수도 있고 9의 x제곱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9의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3의 x제곱 플러스 1 한 다음에 dx로 integral을 전부 묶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넌 잠깐 일로 가고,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적분을 해주게 되면 9의 x제곱은 그대로 적분이니까 분모에 ln a를 붙이고 계수는 그냥 그대로, 그 다음에 지수 형식은 그대로, 그 다음에 ln 3을 분모에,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large c라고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삼각함수. 삼각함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앞에서 했던 그 미분 공식을 갖다 그대로 다 외워가지고 적용을 시켜서 해야 돼요. 아, 여기 중에서 뭐 중요한 거 한두 개만 외우고 나머지만 안 해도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전부 다 해야 됩니다. <laughs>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미분을 할 때 요 미분, 적분은 미분을 거꾸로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해요. 여기서 다시 적분을 외우지 마시고 이 미분을 갖다가 하나하나씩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x, 그 다음에 코사인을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x, 그 다음에 탄젠트를 미분하면은 얘는 시컨트 제곱 x, 그 다음에 시컨트를 미분하면은 얘는 식탄, 그 다음에 여기서 코시컨트를 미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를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의 규칙성이 돌아가게 되는 게 있는데, 요걸 갖다가 보시면은 여기 있는 거는 코는 코끼리 놀아요. 코는 코끼리 논다. 이 코가 붙었을 때는 그 나머지 떨거지들이 다 코가 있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코가 없어요. 코가 있는 거와 코가 없는 것들끼리 같이 놉니다. 이렇게. 근데 사인, 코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요거는 여러분들이 헷갈리진 않으니까 그냥 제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코를 미분한 거는 마이너스가 항상 붙습니다. 코시컨트 미분은 마이너스, 코탄젠트 미분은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코끼리 놀고 코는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 코끼리, 그 다음에 코, 마, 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거꾸로 적용을 시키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분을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적분은, 미분은 공식이 있는데 이 적분 이 공식은 이 적분에 대한 형식을 만족을 시켜야만 요거를 미분에 대한 역산으로 똑같이 이렇게 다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미분은 간단하잖아요. 이거 하나하나의 함수를 이렇게 미분하면 되네. 곱이면은 곱의 미분법 하면 되네. 뭐 합성함수의 미분법 하면 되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잘게 쪼개가지고 각자를 미분을 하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적분은 이와 같은 형식을 만족을 이미 세팅을 하고 나서 요거를 다시 이렇게 원래 있는 함수로 바꿔주게 되는 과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분보다는 적분이 훨씬 어렵습니다. 미분보다 적분이. 근데 우리가 앞에서 미분을 차근차근 이거에 대한 성질을 하나하나씩 외워가면서 했다면 지금 이 적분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높은 하이 레벨에 가는 거라는 생각은 그렇게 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복잡한 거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적분을 할 때는 여기 있는 거를 갖다가 하나씩 정리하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은 또 적분과 미분을 할 때는 이렇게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1 요렇게 되어 있는 거를 얘를 변조를 하게 되면은 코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니까 얘를 갖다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1 플러스 사인 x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사인 x 나누기 1 플러스 사인 x라는 식으로 이 전체를 갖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로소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1 마이너스 사인 x의 적분만 하시면 됩니다. 1은 x로 바꿔지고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니까 앞에 있는 마이너스와 합쳐져서 그 다음에 코사인 x 플러스 large c라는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갖다가 풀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삼각함수에 해당하는 요식과 비슷하게 우리가 선택미적에서 추가적으로 배운 거는 이거는 사인 코사인 더해가지고 1이 됐으니까 사코 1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는 시컨트 제곱 x로 나와서 한 타스, 그 다음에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x는 코시컨트 제곱 x가 돼서 요거는 한 코치라고 요와 같은 식으로 하나하나씩 붙여가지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1 마이너스 코사인 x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적분을 해줄 텐데, 요거는 얘가 분수에 대한 형식의 적분을 한 게 없으니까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1 플러스 코사인 x를 갖다가 똑같이 곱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분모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니까 요거는 그대로 코사인 제곱 x로 바뀌게 될 거고요. 이와 같은 형식으로 쓸 수가 있어서 분수 형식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뽀개서 해주면 코사인 제곱 x분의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1 dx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x는 이거는 시컨트죠. 시컨트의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미분을 똑같이 생각을 아니 코 어, 미분을 똑같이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아, 이거 왜 코사인 제곱이야? 아, 미안합니다. 여기는 사인 <laughs> 제곱 x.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x지? <laughs> 그래서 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만 분모에 하나를 이렇게 남기게 되면은 이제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얘는 코탄젠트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사인 제곱 x 분의 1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코시컨트 제곱이 되니까 요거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는 코끼리 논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코시컨트 제곱은 이렇게 코탄젠트 x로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코끼리 코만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얘는 요거 갖다가 하게 되면은 요거는 아, 오케이. 여기 있는 거는 시컨트 x 코탄젠트 x라고 되어 있는 이런 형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이걸 갖다가 똑같이 하게 되면은 얘는 코시컨트 x인데 요게 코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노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이렇게 표시하시고 large C를 뒤에다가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적분은 요거에 해당하는 거를 미리 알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가 적분에서는 계산이 되는 것들만 해요. 그래서 일단 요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기 전에는 요거를 하나씩 다 전개해서 이렇게 적분하는 연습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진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다음에 하는 거를 먼저 일단 간단하게 일단 얘기를 해보면 우리가 수투에서 나오는 미분법은 수투의 미분법이 새로 들어가게 되는 거는 얘는 곱의 미분법. 곱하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미분을 할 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곱하고 이와 같은 형식으로 쓸 수 있다 이거였어요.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물론 굉장히 간단한 것만 얘기를 하고 선택 미적에서 확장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f에다가 gx라고 하는 게 합성되어 있는 형태 미분이면은 gx를 갖다가 하나의 커다란 문자로 보고 겉에 있는 f를 미분을 해준 다음에 안에 있는 속 미분을 해준 거를 갖다가 뒤에다가 곱해주기만 하면 오차가 보정이 된다 라고 이런 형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수투를 할 때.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을 갖다가 선택미적으로 넘어오게 되면 되게 많은 거를 하죠. 몫의 미분법, 그 다음에 또 뭐 이거 뭐 로그 미분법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수가 이제 자연수가 아닌 굉장히 여러 가지로 바뀌게 되고, 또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갖다가 했을 때는 우리가 수투 형식에서 배웠던 미분법 이 딱 두 개만 적분해서 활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곱의 미분법 이거를 활용을 한 게 이게 뒤에서 할 부분 적분이고요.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미분법 요거를 갖다 활용을 할게 이제 바로 다음에 할 치환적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합성함수의 치환적분, 네, 요거를 갖다가 곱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갖다 어떻게 잘 분할을 시켜가지고 이 전체를 갖다가 적분을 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는 치환적분 요거 하나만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